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의 켈리정입니다. 오늘은 집을 사는 과정에서 알아야 할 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집을 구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대출이 뭔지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내용을 쉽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론이 뭔지부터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론은 집을 사기 위해 필요한 돈을 대출 기관에서 빌리는 겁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집값의 100%를 한 번에 내기는 어려운데요. 그래서 론을 통해 나머지 금액을 해결하게 됩니다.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할 몇 가지 용어가 있는데요. 첫째, down payment입니다. 론을 뺀 나머지인 집값의 일부를 직접 내는 금액인데요. 보통 집값의 3%에서 20% 정도를 준비해야 합니다. 둘째, interest rate, 이자율인데요. 이건 빌린 돈에 대해 매년 은행에 내야 하는 비용을 말합니다. 여기에는 고정금리와 변동금리가 있습니다. 셋째, pre-approval, 즉 사전 승인입니다. 대출 가능 금액과 조건을 미리 확인하는 과정인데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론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 잘 선택해야 하는데요. 먼저 conventional loan입니다. 이건 정부 지원이 없는 일반 대출입니다. Down payment가 20% 이상이면 PMI라는 보험료를 안 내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FHA loan인데요. 이건 크레딧 점수가 낮거나 처음 집을 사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FHA 론은 down payment도 적고 승인 요건도 좀 더 유연합니다. 그리고 군인분들을 위한 VA 론이 있습니다. VA 론은 down payment도 없고 이자율도 낮습니다. 마지막으로 jumbo loan은 고가 주택을 살 때 필요한 대출인데요. 크레딧 점수가 높아야 하고 소득 요건도 까다롭습니다. 이제 바이어분들이 론을 준비할 때 꼭 알아야 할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크레딧 점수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크레딧 점수가 높을수록 더 좋은 조건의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 620점 이상이 필요하고 640점 이상이면 가장 유리한 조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소득과 지출 관리가 중요합니다. 기존 부채를 줄이시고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을 낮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은행에서는 세금 보고 기록을 최소 2년치 요구하게 됩니다. 셋째, down payment 자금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낮게는 집값의 3%에서 20% 정도는 준비하셔야 하고 closing cost도 또 따로 필요합니다. 넷째, pre-approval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Pre-approval 받으면 내가 어느 정도 금액의 집을 살 수 있는지 알 수 있어서 집을 찾는 과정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대출 전문가와 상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문가와 함께 다양한 대출 상품을 비교해서 가장 좋은 조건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보통 많은 바이어분들이 론을 준비하면서 흔히 하는 실수들이 있는데요. 첫째는 론 승인이 나기 전에 큰 지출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 차를 사거나 가구를 미리 사는 것은 모기지 론을 할 때 종종 아주 큰 걸림돌이 됩니다.
둘째는 credit card 빚을 늘리는 것도 피하셔야 합니다. 셋째는 대출 서류를 꼼꼼히 읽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도 정말 많은데요. 이런 실수는 집 구매 과정에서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주 기본인 론의 개념부터 준비 과정까지 알아봤는데요. 처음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차근차근 준비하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개인적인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집 구매를 돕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